한 3개월 만에 비디오를 찍는데요. 그동안 왜 안 찍었냐면 바로 이것 때문이었어요. 이 SurrealDB University를 만드느라 좀 되게 바빴고 머리가 이걸로 가득 찼고 어제는 공개했어요. SurrealDB University라는 게 SurrealDB를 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지만 거기서는 일단 강의가 두 개 있고 여기선 SurrealDB Fundamentals, 이건 동료가 만든 이런 그 비디오에 따라서 SurrealDB를 배우는 거고, 제가 만든 게 바로 이거 Eon Surreal Renaissance. 이게 뭐냐면 약간 판타지 같은 얘기, 사상의 얘기. 이게 뭐냐면 그 몇 개월, 몇 개월이 아니야, 몇 세기 후에 이게 미래 얘기지만 현대적인 미래가 아니라 그 인간 사회가 약간 망해서 다시 중세 시대 같이 살고 있고 뭐 말을 타고 칼로 이렇게 싸우고, 그리고 옛날의 기억은 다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나서 주인공이 바로 당신, 그 독자가 주인공이고, 어느 날 무슨 산맥 안에 어떤 터널을 찾아내서 거의 들어갔더니 거의 책도 많고 그리고 안에서 되게 이상한 이런 디바이스가 있고 이게 뭐지, 되게 처음엔 무서워하지만 좀 쓰다 보니까 이게 컴퓨터라는 거구나. 그래서 컴퓨터가 뭔지 계속 오래 배우고서, 그리고 컴퓨터 안에는 데이터베이스가 있고, 그리고 갑자기 그때 생각이 나서, 좋은 생각이 나서, 그럼 그 터널 속에 있는 책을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 안에 넣고 그러면 다시 옛날에 인간 사회를 만들 수 있겠구나. 그런 얘기. 바로 Rebuilding Civilization, 그 인간의 문명을 다시 만들기. 그리고 이 얘기 이게 먼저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. 그 옛날에 지식이 있으면 옛날에 뭐 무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좋아질 수가 있고, 아니면 서로 다시 그 인간 사회가 망할 수도 있고, 그런 얘기를 따라가면서 뭐 SurrealDB를 배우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책이 되게 좋은 게 디자인은 제가 못하니까 디자인 하나도 못하고 제가 내용을 썼고 동료들이 이렇게 웹사이트하고 그 예쁜 이런 그림을 다 만들었고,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게 그 주인공이 어느 날 그 데이터베이스를 이렇게 좀 쓰다 보니까 재밌다 하다가, 근데 메모리 속에 데이터베이스를 썼으니까 그 메모리는 이렇게 뭐 저장하지 않고 그냥 딱 그 순간에만 데이터가 저장돼 있고, 그 다음 날 일어나니까 no data. 그리고 중세 시대 사람한테 이게 되게 무섭잖아요. 왜냐면 책은 뭐 몇 개 없고 책을 만들려면 한 뭐 한 달, 두 달 정도 이렇게 직접 써야 되는데, 그래서 지식이라는 게 되게 귀중한 건데 데이터베이스는 딱 이런 한순간에 다 없어질 수 있으니까 되게 무섭기도 해요.
그래서 그런 얘기를 따라가면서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SurrealDB를 아예 install 안 해도 되고 이런 거 run in Surrealist. 그래서 뭐 create person return none, 그 다음에 select star, oops, select star from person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만든 person 레코드를 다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은 잘 배웠으니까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select star from person 이렇게 해서 아, 확실히 다 삭제됐구나 그런 식으로 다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직접 이렇게 Surrealist라는 UI를 열어서 볼 수가 있고 아니면 그런 뭐 그냥 옛날 책 같이 보고 싶으면 이거 안 쓰고 그냥 여기서 response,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런 response가 나오고 그런 식으로 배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런 소설을 왜 만들었냐면 제가 개인적으로 뭐 저뿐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언어 아니면 여러 가지 배울 때는 어떤 이야기가 있으면 약간 뇌를 속일 수가 있어요. 이게 일하는 시간, 뭐 배우는 시간이 아니라 그냥 노는 시간. 사실 뭐 배우는데 배우고 있으면서 뇌는 뭐 이게 노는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예를 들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게 라틴어 교과서인데 이런 게 되게 많아요. 그 언어를 배울 때 이게 뭐냐면 옛날에 로마 시대 어떤 그냥 라틴어 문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로마의 어떤 가족의 이야기, 그리고 거기서 마르크스라는 아들인데 되게 성격이 좀 특별한, 좀 성격이 안 좋고 근데 되게 웃긴 그런 캐릭터. 그래서 마르크스가 뭐 어느 날 학교로 가서 다른 사람이 했던 숙제를 자기가 했다고 하고 그 다음에 뭐 나왔더니 그 두 명의 동학생들이 마르크스를 막 때리고 그래서 다시 때린 채 다시 뭐 피도 맞고 집에 갔더니 이런 이런 모습. 그래서 이렇게 뭐 sed cur sanguis de naso fluit Marco, 그럼 왜 마르코는 이렇게 코에서 피가 나와요? 이런 되게 재미있는 내용으로 배울 수가 있고 sanguis ei de naso fluit quod Marcus a Sexto pulsatus est. 피가 나오는 이유는 섹스투스가 마르쿠스를 때렸기 때문입니다. 그런 되게 재미있는 내용 때문에 그냥 자기도 모르게 책을 다 독파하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이런 거 만들었어요. 그래서 뭐 한국어 버전은 지금 없지만 자동 번역은 아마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영어를 잘하시면 좀 따라가면서 제가 가능한 쉬운 영어로 썼어요. 좀 누구든지 좀 쉽게 데이터베이스를 몰라도 데이터베이스 아니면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신 분도 배울 수 있게 이렇게 재밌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surrealdb.com/learn/book 아니면 동료가 만드신 다른 거는 surrealdb.com/learn/fundamentals. 그래서 현재는 두 개가 있고 어떤 뭐 재밌는지 아니면 어떤 경험인지 뭐 오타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아무거나 있으면 댓글에서 좀 알려주세요. 얼마나 재밌는 건지 궁금하니까 어떤 경험인지 궁금하니까 아무거나 알려주세요.